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B tv 대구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박형룡 더불어민주당 달성군 예비후보가 지방 살리기 두 번째 공약으로 서울대 열 개 만들기를 약속했습니다.
달성군에 있는 경북대학교 달성 캠퍼스를 국내 최고의 사 차 산업혁명 기지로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 천혜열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달성군 유가읍에 있는 경북대학교 달성 캠퍼스는 삼십삼만 제곱미터 규모의 연구단지로 조성됩니다. 이미 모습을 갖춘 전파 플레이 그라운드에 이어 앞으로 무선 전력 전송 기반의 공항 자율주행 모빌리티와 고전압 모빌리티 부품 기술지원센터가 들어설 예정입니다. 박형룡 더불어민주당 달성군 예비후보는 이른바 서울대 열 개 만들기 공약을 발표하며 이 부지를 공약 이행을 위한 발판으로 활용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사 차 산업 중심의 기업들도 판교 라인 이하로는 내려오지 않습니다. 악순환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지방의 인구 증가를 꾀하기 위해 지방대에 획기적인 투자를 단행해서 이 고리를 끊어야 합니다.
박 예비후보는 아홉 개 지방 거점 국립대에 대대적인 투자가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들 학교에 서울대만큼의 예산을 지원하는 것을 골자로 하는 서울대 열 개 만들기 공약을 이행하기 위해서는 이조 오천억 원 정도가 더 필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한 해 국가 예산의 영 점 사 퍼센트에 불과해 예산 확보에 큰 어려움은 없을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정부와 정치권의 의지만 있으면 가능한 것입니다. 서울대 열 개 만들기는 전 국가균형발전위원회 정책조정실장 박형룡이 당선되면 정치권 내에서 가장 앞장서서 추진할 것입니다.
좋은 대학을 나오면 좋은 일자리를 가질 수 있다는 생각에 지방의 인재들이 수도권에 모이고 있습니다. 서울대 열 개 만들기 공약은 지방 인재 유출을 막고 지역 균형 발전을 이끌어낼 수 있는 대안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B tv 뉴스 천혜열입니다.
민주주의의 꽃이라 불리는 선거, 대한민국 국회의원 삼백 명을 선출하는 제이십이 대 총선이 다가오는 사월 십일에 치러집니다. 오늘은 우리 선거의 역사와 함께 우리 국민, 유권자들이 그동안 얼마나 투표에 참여했는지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총선의 시작은 천구백사십팔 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해방 후 처음 치러진 제헌 국회의원 선거였습니다. 당시 의원 수는 이백 명, 투표율은 무려 구십오 점 오 퍼센트로 총선 역사상 최고 투표율을 기록한 선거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육이오 전쟁과 사일구 혁명을 거쳐 천구백육십 년 제오 대 총선이 치러집니다. 개정된 헌법에 따라 양원제가 실시됐고 투표율은 팔십사 점 삼 퍼센트. 여전히 많은 유권자들이 투표에 참여했지만 이듬해 오일육 군사정변으로 국회의원 임기를 채우지 못하고 다음 선거로 넘어갑니다. 헌정사상 최초로 전국구 비례대표제가 도입된 육 대 총선입니다. 의원 정수는 백칠십오 명으로 대폭 줄었고 투표율은 칠십이 점 일 퍼센트, 이전 총선보다 십이 퍼센트 넘게 투표율이 급락했습니다. 천구백칠십삼 년 유신헌법에 의해 치러진 구 대 총선에서는 무소속 출마가 허용됐고 한 선거구당 의원 두 명을 선출하는 중선거구제가 시행됐습니다. 칠십일 점 사 퍼센트 투표율, 육 대 총선 이후 투표율은 칠십 퍼센트대를 보였습니다. 시간을 좀 더 뒤로 가보죠. 천구백팔십팔 년 서울올림픽이 열린 해 치러진 제십삼 대 총선. 제도적 민주주의가 정착된 이후 최초로 치러진 총선입니다. 의원 정수는 이백구십구 명으로 한 선거구에 한 명을 뽑는 소선거구제로 전환됐습니다. 투표율은 칠십오 점 팔 퍼센트를 보였네요. 자, 이제 이천 년으로 가보겠습니다. 십육 대 총선, 이십 세기의 마지막 총선이었습니다. 투표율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오십칠 점 이 퍼센트, 정치적 무관심에 대한 우려가 나타나기 시작했죠. 이때부터 후보자의 전과 기록이 공개됐고 부재자 투표 안내문이 발송됐습니다. 이천팔 년 십팔 대 총선에서는 투표율이 사십육 점 일 퍼센트까지 곤두박질 치면서 역대 총선 최저 투표율을 보였습니다. 십구 대에 들어서는 국회의원 삼백 인 시대가 개막했고 총선에서 첫 사전투표가 도입된 이십 대 선거를 거쳐 이십일 대 총선에서는 만 십팔 세 이상 국민에게 선거권이 주어집니다. 역대 최저 투표율을 기록했던 십팔 대 총선 이후 투표율은 꾸준히 올라 지난 총선에서는 다시 육십 퍼센트대 투표율을 회복하기도 했습니다.
칠십칠 년을 이어온 대한민국 선거사는 대의민주주의가 자리 잡는 역사적인 과정이었습니다. 아름다운 선거를 통해 미래를 그려나가는 힘은 여전히 우리 유권자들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슬기로운 유권자 생활, 박희붕입니다.
아, 한, 결혼한 지 일 년 반 정도 된 신혼부부인데요. 맞벌이로 활동하고 있음에도 조금 이자율도 너무 높고 집값도 비싸다 보니까 집을 마련하는 게 가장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집값이나 이자율 낮춰주시는 그런 부분을 좀 신경 써주셨으면 좋겠고.
유연하게 육아휴직을 사용할 수 있고 남녀노소 누구나 육아휴직을 쓸 수 있게 해주는 그런 근무 분위기가 조성될 수 있는 그런 법안이 마련됐으면 좋겠고.
근데 앞으로 출산 계획도 있는데 어, 그 혼자 버는 돈으로 그 저희 모든 가족이 그 풍요롭게 살기는 좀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신혼부부 그리고 아이를 가진 이게 부모들이 복지 혜택을 많이 누릴 수 있도록 그런 복지 시스템이 조금 더, 개, 더 개발됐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B tv 대구뉴스에서는 총선을 앞두고 예비 후보자들의 주요 이력과 공약 그리고 출마의 변을 들어보는 나는 예비 후보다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유권자들이 후보자의 면면을 살펴보고 소중한 한 표를 행사하는 데 도움을 주기 위해서입니다.
오늘은 서구 선거구에 출마한 국민의힘 소속 성은경 예비후보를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국민의힘 대구 서구 예비후보 성은경입니다. 저는 윤석열 정부 출범 초기부터 대통령 비서실에서 행정관으로 근무하면서 국회 소수 여당의 한계를 뼈저리게 느껴 지난 십이월 사직을 하고 고향 대구 서구에서 새로운 정치를 실현하기 위해 출마를 결심했습니다. 제가 대통령실에서 근무하면서 보고 느꼈던 한국 정치는 정쟁과 파행의 연속이었습니다. 윤석열 정부가 나라의 미래를 위해 야심차게 준비한 정책들이 거대 야당의 반대와 발목 잡기로 인해서 번번이 좌절되는 현장을 직접 목격하면서 정치가 변하지 않으면 나라의 미래도 담보할 수 없다는 사실을 몸소 체험했습니다. 존경하는 서구 주민 여러분, 저는 대구에서 태어나 서부초등학교와 경상여중, 효성여고, 경북대학교를 다니면서 어린 시절과 청춘 시절을 보냈고 대학 졸업 후에는 세계적인 기업 포스코에서 대졸여사원 공채 일기로 입사하여 많은 경험을 쌓았습니다. 포스코를 퇴직한 후에는 자영업과 중소기업을 경영하고 출판사를 운영하면서 다양한 현장 경제 경험을 가진 것은 저의 소중한 자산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경험과 우리 사회를 더 나은 세상으로 만들고 시민들을 더 행복하게 하겠다는 신념으로 시민사회에서 오랜 헌신과 봉사를 이어왔습니다. 이러한 경험을 바탕으로 윤석열 정부 출범과 함께 대통령 비서실에서 민생을 살리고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한 국정에 참여하고 정책을 수립했습니다. 이제 그 경험을 바탕으로 사랑하는 고향 서구를 발전시켜 대구의 자존심과 명예를 더 높이고자 합니다. 존경하는 서구 주민 여러분, 이번 총선은 나라의 운명이 걸린 대단히 중요한 선거입니다. 이제는 기득권이 되어버린 오팔육 주사파 운동권 정치 세력과 국민을 위해 싸우지 않는 웰빙 국회의원과 같은 낡은 기득권 정치 세력을 바꾸지 못하면 나라의 미래와 대구의 미래는 결코 담보할 수 없습니다. 저 성은경은 기성정치에 물들지 않는 정치 신인입니다. 낡은 패당과 악습과의 타협은 저의 사전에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오직 고향 대구 서구의 발전과 윤석열 정부의 성공을 위해 저의 신념과 열정을 다 바쳐 일하는 것만이 저에게 주어진 사명입니다. 존경하는 서구 주민 여러분, 저는 서구 주민의 명예를 걸고 이 지역 구석구석을 살펴서 묵언수건을 반드시 해결하여 서구의 위상을 높이고 대구의 자존심도 세우겠습니다. 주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지지와 응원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십구 세기 중반 이후 독립운동을 위해 연해주 등으로 갔다가 중앙아시아로 강제 이주당하는 서름을 겪어야 했던 고려인들. 이후 고국으로 돌아온 고려인 동포들이 인천에만 만 명이 넘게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들을 위한 지원 정책은 여전히 열악하기만 한데요. 지난해 개청한 재외동포청이 고려인들을 위한 적극적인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보도에 김지영 기자입니다.
인천 연수구의 한 도로. 낯선 러시아어가 적힌 상점들이 즐비합니다. 고려인 동포들이 집단으로 거주하는 연수구 함박마을입니다. 이곳에 살고 있는 고려인 동포 수는 칠천여 명, 인천 전역에는 만 삼천여 명에 달합니다. 수많은 고려인 동포들이 지역에서 가정을 꾸리며 살고 있지만 이들을 위한 지원 정책은 여전히 열악한 게 현실입니다. 특히 적지 않은 고려인 자녀들이 언어 장벽으로 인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 어린이집의 경우 정원 팔십 명 중 절반이 고려인 동포의 자녀들이지만 러시아어가 가능한 교사는 단 한 명에 불과합니다. 체계적인 이중언어 교육 등 지원 정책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그 여기 들어오는 고려인들이 주로 이렇게 그 자녀분들 같이 들어오고 있는데요. 근데 제일 문제가 되는 것이 자녀들이잖아요. 이세. 왜냐면 자녀들이 와서 여기 그 언어 장벽 때문에 또 적응하기가 또 힘들고 어리니까 그래서 여러 가지 이렇게 유치원에서부터 학교 초중고까지는 그것도 이렇게 지원이나 이렇게 프로그램 만들려 만들어주면은 그런 큰 보탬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취임 후 처음으로 함박마을을 찾은 이기철 재외동포청장도 이들을 위한 적극적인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중요한 건 이제 저희가 여러분들이 실제로 가지 역경을 견디시고
간담회에서 고려인 단체의 요구사항을 직접 듣고 현실적인 대책을 찾겠다고 밝혔습니다.
여러 가지 역경을 견디시고 어, 그러면서도 조국의 정체성을 그대로 유지해 오신 분들이 예, 바로 고려인 여러분들이고 또 후손 여러분들입니다. 우리 동포분들을 더 따뜻하게 예, 보듬는 그런 일을 어, 시작하고자 합니다.
재외동포청은 앞으로 고려인 동포들이 한국어로 소통하는 데 어려움이 없도록 다양한 한국어 교육 지원 방안도 적극 검토한다는 구상입니다. B tv 뉴스 김지영입니다.
경상북도가 일본 지방정부와의 교류를 재개합니다. 독도 영유권 주장 문제로 이천오 년 시마네현과의 자매결연을 파기한 지 십구 년 만인데요.
히로시마 현과의 우호 협력을 시작으로 한류 문화 확산과 일본 관광객 유치에 나설 계획입니다. 에이치씨엔 이동욱 기자의 보도입니다.
경상북도와 히로시마현이 우호교류 의향서에 서명했습니다. 일본 지방정부와 교류를 재개한 건 독도 문제로 시마네현과 자매결연을 파기한 이후 십구 년 만입니다. 양국 자치단체는 과거 주니어 국제포럼이나 대학생 어학연수 같은 교류 경험이 있는 만큼 앞으로 정상적인 교류를 통해 더욱 발전된 관계로 만들어 나가자고 입을 모았습니다.
앞으로 히로시마와 경상북도, 경상북도 히로시마는 경제적, 그다음에 문화적, 어, 인적 이 교류를 아주 강화하는 그런 조치들을 어, 저부터 적극적으로 해나가겠습니다.
こうした交流の積み重ねを経て、本日は両県道で友好交流意向書の確認を行うこととなっております。かつて広島県とキョンサンプクトは日韓交流で重要な役割を果たしていました。朝鮮通信使の航路上の拠点でもございました。
물꼬를 튼 만큼 앞으로 교육과 청소년, 문화, 관광 분야로의 교류 협력도 기대됩니다. 히로시마와의 우호 협력은 지방정부의 외교적 역할을 강화하는 출발점 성격이 강합니다. 이철우 경북지사는 평소 지방정부의 외교적 역할론을 거론하면서 아시아 중심 시대에 대비해 한국과 일본, 중국이 서로 돈독한 관계를 맺어야 한다고 강조해왔습니다. 지난해 대한민국 시도지사 협의회장 자격으로 한일 지사회의를 복원하고 올 상반기 한중지사 성장회의를 국내에서 열기로 한 것도 같은 맥락입니다. 독도 문제는 별개지만 이십 년 가까이 닫혔던 교류의 빗장이 풀리면서 한류 문화 확산과 일본 관광객 유치에 새 전기가 마련될지 주목됩니다. 에이치씨엔 뉴스 이동욱입니다.
올 하반기 착공하려던 서문시장 사지구 재건축 사업이 다시 미뤄지게 됐습니다.
서한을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한 조합 측의 결정에 법원이 제동을 걸었습니다. 김민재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이천십육 년 십일월 서문시장 사지구에 화마가 휩쓸어갔고 육백 개가 넘는 상가는 잿더미로 변했습니다. 그로부터 칠 년 뒤 지지부진하던 사지구 재건축 사업은 지난해 말 시장정비조합이 지역업체인 서한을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하면서 재건축은 급물살을 타는 듯 했습니다. 입찰 참여업체 중 유일한 일군 업체로 시공 입찰가는 육백오십억 원으로 가장 높았지만 재무 건전성과 시공 능력에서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상인 총회를 통한 조합원 팔백여 명의 최종 추인만 남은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일부 상인들이 한 개의 업체만 선정해 투표에 붙이는 건 절차상 문제가 있다며 법원에 가처분 신청을 제기했고 법원은 이를 받아들였습니다. 대구지방법원은 수의계약을 체결할 시공자를 결정하고 이를 정기총회에 상정한 것은 도시정비법 규정을 위반한 거라고 밝혔습니다. 사지구 시장정비조합은 총회에서 추인을 받은 뒤 서한과 본계약을 체결하고 빠르면 하반기에 공사를 시작할 계획이었지만 시공사부터 선정하는 원점으로 다시 되돌아가야 할 상황에 놓였습니다. 시장정비조합은 우선 법원의 판결을 존중한다며 시공사 선정을 위한 절차를 다시 밟겠다고 밝혔습니다.
뭐 재판부 판단을 겸히 받아들이겠습니다. 받아들이고 빠른 시간 안에 총회를 개최하도록 다시 시공사 선정을 위한 어, 총회에서 전부 다 업체를 다 뽑을 수 있도록 그래 해서 어, 빠른 시간 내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한 세 달은 걸립니다.
지난해 조합이 시공사를 선정할 때 모두 네 개 건설사가 수의계약을 따내기 위해 경쟁했습니다. 조합은 이 네 개 건설사를 대상으로 다시 선정 절차를 진행할 예정이며 절차상 하자가 없도록 법률 자문도 거칠 계획입니다.
햇수로 팔 년째 답보 상태에 머물러 왔던 사지구 재건축 사업은 다시 상당 기간 연기가 불가피해지면서 올해 안에 착공이 어려워질 수 있다는 우려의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비티비 뉴스 김민재입니다.
달성군 구지면 서부 지역의 역사 문화유산과 관광자원을 활용한 복합 문화관광단지를 조성하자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미래 달성군 관광산업의 주력 사업으로 육성하자는 건데 그 배경에 관심이 쏠립니다. 천혜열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도동서원은 이천십구 년 유네스코 세계유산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조선시대 향촌 지식인을 양성해 성리학의 보편적인 가치를 전파한 공을 인정받은 겁니다. 달성군은 도동서원의 역사적 가치를 활용하는 농촌마을 종합개발 사업을 추진해왔습니다. 이와 발맞춰 달성군의회는 도동서원을 중심으로 하는 구지 서부지역을 복합문화관광단지로 조성할 것을 제안했습니다.
성리학의 보편 가치를 연구해온 선조들의 노력은 이제 세계에서 그 가치를 인정받게 되었습니다. 이를 토대로 지속 가능한 관광자원으로 발전시켜 구지면 서부 지역을 지역 발전의 초석으로 삼기 위해 이제 우리가 노력해야 할 때입니다.
도동서원과 멀지 않은 곳에는 수상 레포츠밸리도 형성돼 있습니다. 낙동강의 수려한 경치를 배경으로 다양한 물놀이를 할 수 있는 시설입니다. 모터보트, 제트스키, 수상자전거 등을 즐길 수 있는가 하면 종목별 아카데미와 패키지 상품도 마련돼 있습니다.
코로나 이후 넷플릭스 한국 콘텐츠와 비티에스의 인기로 K 콘텐츠는 세계에서 크게 주목받고 있습니다. 우리가 헐리우드 영화를 통해 미국 사회를 알게 되었듯이 이제 K 콘텐츠를 통해 한국 사회와 우리 전통 사상에 대해 관심을 갖게 될 것입니다.
구지 서부지역은 종합레저 스포츠단지와 문화관광단지가 활성화돼 있어 외국인 관광객 유치에 도움이 될 것이라는 분석입니다. 달성군의회는 구지 서부지역이 갖고 있는 문화의 가치를 일깨워 미래 달성군 관광산업의 주력산업으로 자리매김하도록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비티비 뉴스 천혜열입니다.
앞으로 사 년 뒤면 대구 지역 어린이집과 유치원 세 곳 중 한 곳은 폐원할 수 있다는 분석 결과가 나왔습니다. 육아정책연구소가 발표한 자료를 보면 대구의 어린이집과 유치원은 이천이십이 년 천사백오십삼 곳에서 이천이십팔 년이 되면 구백십일 곳, 삼십칠 점 삼 퍼센트 줄어들 것으로 예측했습니다. 이는 삼십구 점 사 퍼센트가 줄어드는 부산에 이어 전국에서 두 번째로 높은 수치입니다. 원인은 영유아 인구 감소이며 연구진은 통계청의 장래 인구 추계를 통해 예측했습니다.
달성군이 범죄에 취약한 지역을 중심으로 생활방범용 씨씨티비 마흔여덟 대를 신규로 설치합니다. 우선 특별교부세 삼억 원으로 화원읍 설화리 등 스무 곳에 스물세 대를 설치해 유월부터 운영에 들어갑니다. 추가로 주민 참여 예산 삼억 오천오백만 원으로 스물두 곳에 스물다섯 대를 신규로 설치해 주민들의 불안감을 해소시킬 계획입니다. 또 이천십오 년 이전에 설치한 노후 씨씨티비 스무 대는 이백만 화소 이상의 고화질 씨씨티비로 교체하기로 했습니다. 영 점 육팔, 통계청이 예측한 올해 출산율 전망입니다. 당장 사 년 뒤엔 대구의 어린이집 유치원의 삼분의 일이 문을 닫을 위기에 처했는데요.
이 같은 예측이 현실이 되지 않도록 국가 전체의 노력이 필요해 보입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